네, 인천 가장 핫한 신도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그 검단 신도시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인천 1호선, 와, 올해 6월 달에 개통 예정인 아라역 현장이에요. 여기 제가 세미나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검단 신도시는 시작입니다. 아라역이 올해 개통 99% 정도 지금 공정률 올라온 상태에서 올해면은 지금 오픈을 합니다. 총 8개 출입구가 나오고요. 지금 이 현장 앞에서 저희는 검단 신도시를 함께 이야기하면서 둘러볼 거예요. 따라오세요, 같이. 아라역 괄호치고 법원 검찰청역이기도 해요. 이제 곧 있으면 법원 검찰청도 함께 들어오고요. 착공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검단 신도시 도는 코스 중에 법원 검찰청도 함께 보여드릴 거니까 꼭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건 출입구가 8개나 나온대요. 다른 곳 신검단 중앙역하고 검단 호수공원역에는 출입구가 4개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는 또 8개나 나오니까 그 이유가 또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계획을 하면서.
그만큼 이 공공인력, 네, 그만큼 규모가 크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규모도 크고 관심도 크다.
관심도 크고 그만큼 정말 많은 유동 인구들이 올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으니까 출입구를 많이 낸 게 아닐까요?
주변에 아파트도 많고 복합 상업시설, 그리고 특히 법원, 검찰청이 있기 때문에 네, 그만큼 규모도 크고 출입구도 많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검단 신도시의 가장 큰 약점으로 지목됐던 게 바로 대중교통.
그렇죠.
지금까지는 어떻게 지하철을 이용하셨죠?
지금까지는 다 버스를 타고, 원래 버스로 타고 가면은 15분, 20분 정도 계양역까지 갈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출퇴근 시간대에는 15분, 20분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네.
한 40분 정도 잡고 나오시더라고요.
계양역, 공항철도, 인천.
계양역, 네. 계양에 있는 <laughs> 계양역을 갔습니다. 우린 인천 서구에 있는 검단인데 계양에 있는 계양역에 가서 저희는 공항철도를 이용을 했고요. 우선 아라역에서 이만큼 좀 걸어왔는데 보여주세요. 여기 검단 신도시 100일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고 써있는 곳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넥스티엘 사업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 왼쪽에 역세권 개발과 우리 우측에 지금 또 역세권 개발을 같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26년, 27년 해서 35층에서 37층까지 지어지는 주상복합이에요. 사실 그 위에 35층까지는 오피스텔들이거든요. 뭐 84, 99, 119 타입 해가지고 방 3개, 화장실 2개 오피스텔이 들어오고요. 지하에서부터 지상 4층, 5층까지는 컨벤션, 문화센터, 도서관, 영화관 이런 입주민들을 편리할 수 있는 이제 상업시설들이 함께 들어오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오피스텔이 경쟁률도 엄청 높았고요. 경쟁 당시.
오피스텔이요?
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파텔 크기라고 보면 될까요?
맞아요. 네, 아파텔인데 우리 84 타입 해가지고 아파트 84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 84가 아니고 전용 아파트는 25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9101동, 9105동이라고 써있는데요.
네. 1동. 네, 지금 여기는 이제 같은 넥스티엘 롯데에서 하는 곳인데 넥스티엘이지만 공동주택.
이거는 뭐가 다른 건가요?
아까 제가 처음 설명해 드린 거는 오피스텔들이었고 지금 9101동은 오피스텔하고 아파트가 같이 들어가는 주상복합인 거죠. 여기야말로.
그럼 여기는 아까 말씀하셨던 컨벤션 이런 상업시설들은 거의 없을 것 같고,
그 지하로 연결은 안 되고요.
네.
지금 아라역 제가 왼쪽과 우측에 있는 여기 지하로는 다 컨벤션과 문화센터가 지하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지하철역까지도 연결이 되나요?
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여기 C1 블럭이라고 저희가 하거든요. C1 블럭에는 지하 주차장, 지하 2층과 여기 오피스텔 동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하철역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지하철에서. 그렇죠.
와.
지하철역에서 그냥 나오면 그냥 우리 집인 거죠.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오피스텔 거주하시는 분들은. 근데 여기 우측은 아파트인데 지하철역과는 연결은 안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지하까지.
그러면 누가 봐도 지금 짓고 있는 저 아까 아파텔 뭐 컨벤션 센터 있는 건물이 앞으로 이 검단 신도시 아라역의 어떤 중심 랜드마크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될 수 있다고 보죠.
네.
근데 이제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 게 84 타입이라고 해도 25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파트로 생각하면. 그리고 5억 5천만 원에 분양을 했어요. 그때 당시. 분양가가 5억 5천만 원, 25평. 그리고 오피스텔이다. 이런 단점, 오피스텔에 대한 약간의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또 많은 투자로서 가치가 있는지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저는 전철역과 연결되는 곳이기 때문에 가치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냥 뭐 1.5룸 투룸의 오피스텔이 아니잖아요.
네.
정말 주거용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이고, 가장 큰 단점이라면 관리비.
관리비요?
네.
네.
관리비가 상업용지에 있는 전기를 쓰고 상업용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가장 비싸게 나오는 게 큰 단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의 동일 면적에 비해서 관리비가 좀 비싸다.
네. 맞아요.
아까 분양가가 5억 5천 정도라고 하셨는데, 그럼 지금 이 검단 신도시에 5구 타입 아파트는 얼마 정도 하죠?
5천. 네. 네, 우리가 이제 걸어서 우측에 살짝 보이는데 모아 엘가가 있어요.
네.
네, 여기가 모아 엘가가 25평 59 타입이 있는 단지거든요. 근데 뭐 59만 있는 건 아니고 59랑 84 타입이 같이 있는 곳인데, 검단 신도시에 우선은 59 타입 있는 세대가 많지가 않아요. 네, 많지가 않고, 아까 비교를 해보시면은 모아 엘가랑 전철역에서 지금 우리 걸어서 얼마 안 걸렸죠?
아, 네. 어이구. 네.
바로 코앞이에요, 여기도.
네.
근데 금액은 아파트 25평 5억 5천에서 5억 7천. 거의 비슷해요.
아, 거의 분양가랑 비슷하네요.
네, 우회전해서 갈 건데요. 지금 보여지는 게 왼쪽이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예요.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
웰카운티 내년 26년 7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네, 정겨운 이름이네요.
우리 지금 5억 5천, 5억 6천 얘기했잖아요.
네.
우선 분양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게 84 타입, 우리 34평의 분양가가 5억 6천이었어요.
여기가요?
네, 여기가.
84타입 분양가가 5억 6천.
네, 6천이었다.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네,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
그쵸. 네,
여기 이제 인천에서만 볼 수 있는 아파트 브랜드인데, 웰카운티 아마 다른 지역에서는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인천의 도시공사에서 하는 공공분양주택, 그리고 여기는 또 민간분양주택이 따로 있었죠.
네, 네. 따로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 DL, EMC, 이편한 세상에서 같이 해가지고 지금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가 같이 붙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지금 저희 아라역에서 모아엘가 있는 쪽, 그리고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 쪽으로 걸어왔는데, 자, 저희 이제 수강생분들 한번 지금 네이버나 다음 지도를 켜셔서 한 5년쯤 전에 road view를 보시면 와, 여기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정말 실감이 나실 거예요. 네이버 지도나 다음 지도 road view, 뭐 거리view를 보면 옛날 모습 볼 수 있거든요. 그때는 여기가 아무것도 없었고, 네, 근데 여기 그때 검단 신도시에 청약을 받은 분들 또는 분양권 관심 있는 분들은 이쪽을 잘 아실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바로 어떤 게 있었던 자리죠?
여기가 모델하우스. <laughs> 네.
모델하우스 한 열대 개가 쭉 있던 자리.
모델하우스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하나씩 받으셨던 그 자리입니다.
맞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유현 사거리인가요? 네, 유현 사거리.
네, 지금 유현 사거리 기준으로 저희 쪽이 인천 서구고요. 지금 보여지는 신동아 유현마을은 김포 풍무동이고요. 네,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인천 계양구.
아,
그래서 계양구, 서구, 김포 풍무동이 한 곳에서 모여지는 곳이 유현 사거리입니다.
저희가 오른쪽에 보이는 게 아까 롯데캐슬 넥스티엘, 네, 주상복합, 그리고 왼쪽에 멋진 아파트가 보이는데요.
맞아요. 주상복합,
자, 모아 엘가
엘가, 모아엘가 그랑데라고 합니다.
모아엘가 그랑데.
네, 여기도 23년 1월 입주를 해서 사실은 2년 비과세 시점이 중요하잖아요. 지금 촬영 시점으로 이제 막 2년을 넘었어요.
네. 아,
25년 1월부터 입주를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최근에 거래가 많지는 않았고요. 최근 거래도 많지 않았고 세대수도 510세대로 세대수도 조금 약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 전철역에서 매우 가까웠잖아요.
510세대. 네.
그래서 많이들 이 모아엘가랑 그 바로 뒤에 우미린 보이시죠?
우미린.
네, 우미린과 함께 비교를 해서 두 개를 많이 비교해서 매매를 하시는데요.
네. 네. 평형대가 어떻게 되죠?
두 개 다 59 타입과 84 타입 이렇게 두 개의 평형대가 있어요.
아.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단 신도시에는 59 타입이 되게 귀하다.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우미린과 모아엘가를 많이 비교하시는데 제가 이제 저희 손님들 두 개 단지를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아, 네.
두 개 단지, 그리고 저 뒤에 이제 또 설명해 드릴 거지만 리버파크까지 세 개 단지가 59 타입이 있어서 많이 비교를 해드리는데, 또 우미린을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59 타입은 지하의 모든 세대 창고를 다 제공을 해줘요.
우미린 지하에 세대 창고가 있다.
네. 네. 84 타입은 없고
저희가 이제 84 타입은 없고, 네네.
59 타입만.
아, 희한하네요. 왜 84 타입을 그렇게 푸대접을 한 건가요? 아니면 59 타입에 좀 더 혜택을 부여한 건가요?
조금 더 혜택을 준 게 아닐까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보면 보통 요즘은 방 3개 구조로 많이 빼지만 아무래도 한 4인 가족 이상 살기에는 59 타입이 좀 좁다라는 인식들을 많이 하시죠.
<laughs> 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세대 창고가 있으면 예를 들어 이제 겨울에는 여름짐들 세대 창고에 넣어놓고 여름에는 겨울짐들 세대 창고에 넣어놓고, 그러면 그 가치는 한 2평 이상의 가치.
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럼 25평이 한 5억이라고 치면 2평은 얼마일까요?
그러면,
한 4천만 원. 네, 4천만 원 정도의 가치를 지하 창고로 품고 있는 아파트.
정도가,
아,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모아엘가, 우미린, 그리고 디에트르, 리버파크.
네. 리버파크. 네. 맞아요.
25평 가격대는
가격대는 5억 5천에서 5억 7천 선.
그럼 84 타입은 얼마인가요?
84 타입도 이게 세대수가 많지가 않아요.
네.
얘는 지금 모아엘가 그랑데는 510세대고요.
네.
우미린 더 헤리티지는 437세대고요.
전체요.
네, 전체 세대수가 지금.
전체. 네.
그리고 리버파크가 722세대예요. 여기 세 개의 단지들이 이제 막 3년차 됐기 때문에 84에 거래가 없었는데 최근에 여기 모아엘가가 4층이 거래가 된 게 6억 7,400에 거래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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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억 7,400.
네.
우리가 흔히 검단 신도시 하면 아까 1교시에서 알려주셨지만 호우금.
맞아요.
지금 호우금은 한 8억 정도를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대략 여기 있는 아파트들은 1억 정도 차이가 있다.
네, 네. 검단 신도시의 이제 호우금은 저희가 북쪽 단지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을 남쪽 단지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또 남과 북이 갈려 있나요?
네, 남과 북을 이 원당대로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데 이 남쪽 단지들이 조금 1억 정도가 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싸다. 알겠습니다. 그럼 검단 신도시의 여러 가지 아무래도 주변에는 지하철이 조금 멀기도 하고, 근데 주변에 큰 상가들, 상업시설들 이런 인프라가 살짝 부족하긴 하지만 검단 신도시에서 살고 싶다.
네,
그런데 한 8억, 7억 중반 이상은 부담이 된다면 남쪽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다.
괜찮다.